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고 나서 제가 임영웅 씨 영상을, 임영웅 씨 콘서트 특집 영상을 제가 여섯 편을 찍고 있습니다. 여섯 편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임영웅 씨는 요술쟁이다. 임영웅 씨는 요술쟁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대형 콘서트, 임영웅 씨도 지금 대형 콘서트를 했죠. 대형 콘서트를 하는 경우에는 대형 콘서트를 할 수 있는 뭐 가수, 가수들은 많지 않습니다. 뭐 나훈아 씨, 또 싸이 씨, 비티에스, 또 뭐 김장훈 씨, 뭐 또 조용필 씨, 이런 뭐, 뭐 그 외에도 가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대형 콘서트를 하는 콘서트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무대 설치, 무대 설치에 돈을 써야 합니다. 혹시 나훈아 씨는 뭐 예를 들어서 배까지 띄워야 하고 그 무대의 다양하고 다채로움이 획기적이죠. 또 뭐 김장훈 씨 같은 경우에는 로프를 타고 날아다니기도 하고, 싸이 씨 같은 경우에는 물을 뿌려서 흠뻑쇼라고도 그러죠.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도구와 무대 설치를 통해서 그 콘서트를 돋보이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임영웅 씨 콘서트 어떠했습니까? 그런 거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여느 방송국에서 하는 그냥 단독쇼 정도의 그러한 규모로 진행이 됐습니다. 무대 있고요. 무대도 아주 최소한 검소하게, 그렇지만 우아하게, 소박하게 꾸몄지만 고품격, 퀄리티가 아주 높은 무대 설치를 했습니다. 뒤에 조명, 엘이디 조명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됐습니다. 돈 많이 들었나요? 어차피 디자인하면서 그 디자인을 잘하는 아이디어가 좋은 고품격 아이디어를 소지한 그런 사람이 만드는데 똑같이 뭐 화려하다고 덜 들고 화려하지 않다고 덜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합창단, 악단, 댄스팀, 아주 음악 프로 콘서트를 하는데 필요한 스탠다드 조건만 투입을 했습니다. 마이크, 보통 가수들은 뭐 마이크를 화려한 색깔을 보통 자기 개인 마이크를 들고 나와서 노래를 하지만 임영웅 씨는 그 마이크를 소박한 기본 마이크 들고 노래했습니다. 뭐 화려한 마이크 갖지 않았습니다. 임영웅 씨는 꾸밈이 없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자, 이런 모습으로 무대에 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의상 어떻게 보셨어요? 임영웅 씨가 이번 콘서트를 하는 내내 기사에서 많이 쓰였던 그 검정색 반짝이 가디건, 네, 상하 검정색, 그것으로 거의 한 삼분의 일 무대를 하고 나머지 흰색 자켓에 흰색 바지, 도포, 곤룡포, 도포, 도포죠. 그리고 마지막에 입은 흰색 자켓, 비드와 레이스가 화려하게 흰색에 흰색으로 장식돼서 나타나진 않지만 굉장히 화려하고 우아한 그런 흰색 자켓이었습니다. 즉 칼라는 두 가지였습니다. 흰색과 검정. 그리고 하나는 검정색 반짝이 가디건, 하나는 흰색 자켓 두 벌, 흰색 안에 블라우스형 셔츠 하나, 도포. 이게 전부 답니다. 개인 단독 콘서트에서 입은 의상이라고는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면 지루하기 쉽죠. 그렇죠? 무대 의상을 여러 번 입는 것은 관객들에게 지루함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러한 무대 의상을 다양하게 아티스트들이 입는 것이죠. 그렇지만 임영웅 씨는 그럴 필요 없다. 나는 실력으로 승부한다. 그리고 무대 화려하게, 무대 장치, 또 뭐 공연 도구 화려하게 쓸 필요 없다. 있는 그대로 나는 내 목소리로 승부한다. 얼마나 요술쟁입니까? 그러면서 세 시간 넘는 공연을 끝냈습니다. 보는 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임영웅 씨가 갖는 힘이죠. 능력이죠. 실력이죠. 그리고 제가 언젠가 유튜브에 내가 보기에 임영웅 씨가 가장 관심이 많은 노래는 인생 찬가일 것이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역시 임영웅 씨 이번 콘서트에서 엔딩곡으로, 공식 엔딩곡으로 인생 찬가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임영웅 씨가 인생 찬가에 가장 애정이 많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블루스 오에스티 역시 이것도 제작진을 소개하는 스크롤이 올라갈 때 이 오에스티 곡으로 이 곡을 썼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는 그 본인의 자료 영상으로 과거의 사진을 편집을 해서 또 영상과 같이 편집을 해서 쫙 체계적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길거리 버스킹, 또 커버곡을 부르는 모습, 공연하는 모습, 뮤직비디오 자료, 유럽에 출장 갔던 영상 자료, 뭐 이런 등등을 다 자료 영상으로 해서 팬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자료 영상도 같이 뒤에 띄었습니다. 그것도 과하지 않게. 아, 내가 옛날에 이런 거 이런 거 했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카트카트 편집해서 그냥 쉽게 설명 없이 녹음 없이 그냥 그대로 사진만 보여줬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올랐습니다. 생각났습니다. 이 과거 영상을 다 올리면서 임영웅 씨의 인생 전환점이 되었던 미스터 트롯 오디션 그러한 자료 영상이 빠져 있었습니다. 자료 사진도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임영웅 씨가 왜 이번에 미스터 트롯 자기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던 미스터 트롯 자료 영상이나 자료 사진을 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두 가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어쨌든 티비조선하고 무언지 모르지만 소원해질 만한 그러한 티비조선을 등지고 싶었던 그런 우리가 모르는 사정이 있거나, 아니면 임영웅 씨는 그 트롯 가수라는 그런 나는 트롯 가수가 아니라는 그러한 선언을 하고 싶었던 거 아닌가. 트롯 오디션으로 본인이 진이 됐지만 트롯 가수라는 그러한 장르에 묶이고 싶지 않거나, 아니면 티비조선하고 무슨 서운한 감정이 있었거나, 이 둘이 아니라면 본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던 그 중요한 자료 영상을 임영웅 씨가 그동안의 자료 영상을 쫙 보여주는데 그 영상이 빠졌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맙습니다.